한다. 저기 1번 부를게요. 1번은 XXOX. 유효핵전하가 크면 떼기가 힘들다는 거고, 그 말은 이온 에너지가 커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힘들면 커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2번은 BC, E, D. 가장 양이온이 되기 쉬운 원소는 가장 떼기 쉬운 원소라는 거고, 이온화 에너지가 제일 작은 애 고르라는 거예요. 그렇죠? 3번은 F가 더 큽니다. LI보다. 그리고 NA가 더 크고 BE가 더 크고 P가 더 커요. 이거 요거 다 외우면 그냥 끝나는 일입니다. 그렇죠? 4번은 OXO. 이거 순차적 이온 에너지를 뜻하는 그림이야. 첫 번째 거는 전자를 처음에서 하나 떼는 거. 두 번째는 이미 뗀 상태에서 한 번 더 떼는 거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다음에 5번은 3, 1s2, 2s2, 2p6, 3s2, 3p1. 3주기를 했으니까. 3주기를 했으니까 일단 얘 보면 일단 어디서 어디가 제일 늘었어? 엄청 늘었어? 3에서 4? 3에서 4가 엄청 늦어. 그럼 아예 3족, 그러니까 원자가 3개구나. 근데 지금 3주기를 했어. 그럼 얘 누구냐? 아마 R, 알루미늄이야. 자, 3주기. 여기까지는 2주기 무조건 가고, 3주기 때 얘가 들어오고 원자가 전자 3개니까 하나, 둘, 셋. 끝. 뭐야, 뭘 봐? 왜? 아니야? 자, 됐죠? 그래서 됐고, 6번은 X, O, X, X. 질문. 6번에 4번 무슨 얘기인지 알아요? 얘가 비활성 기체 전자 배치를 가지려면 B는 지금 어디서 어디가 엄청 늘어요? 2에서 3. 그러면 얘는 두 개만 떼면 되니까 2차 이온, 그러니까
3에서 4.
3에서 4냐? 아닌데? 얘 2에서 3이야.
2에서 3이요.
몇 배인지 봐야 돼, 몇 배인지. B 말하는 거예요. B는 2에서 3이 한 엄청 배수가 늘잖아. 그 말은 얘는 2족이라는 거고, 그러면 비활성 기체의 전자 배치를 가지려면 얘는 얼마큼 필요하냐면 한 번 떼고 두 번 떼야 돼. 이거 더한 값이야. 이게 4번의 결과야. 한 번 떼고 두 번 떼는 걸 더해야 돼. 그래야 얘는 두 번 떼는 에너지가 나와. 그치?
막 2차 두 번 뗀다 그래서 그냥 이것만 하는 게 아니에요. 두 개, 1차 떼고 2차도 더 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온 에너지 뗐습니다. 어떻게 할만하겠어요? 이거 깔끔하게 복습하고 끝내야겠다. 끝내자. 자, 일단 이번 단원은 뭐부터 했지? 별로 안 했는데? 그치? 그거부터 했다. 그 주기성부터. 주기성부터 해서 뭐 주기율표 그리고 막 별거 한 다음에 주기율표에서 뭐 챙길 게 뭐 분리전자수 정도? 1, 0, 1, 2, 3, 2, 1, 0 그거 챙겼고, 다음 원자가 전자수 1, 2, 3, 4, 5, 6, 7, 0 알 거고. 자, 그 다음에 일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원래 유효핵전하가 있는데 유효핵전하 어떻게 구하죠?
양전 양성자수.
원래 정의는 핵전하 빼기 무슨 효과?
가로막.
가려막기 효과인데 핵전하는 뭐에 의해서 결정된다? 거의? 핵전 거의가 아니라 양성자수에 의해서 결정되고, 가려막기 효과는 뭐에 의해서 결정돼요? 전자수인데 주로 껍질 수가 큰 영향을 미친다. 전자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거 갖고 뭐 이렇게 막 여러 가지 하는데, 첫 번째 반지름 따질 때 3순위, 1순위 뭐 있었어요? 반지름 따질 때 조건.
껍질.
반지름은 1순위 껍질이 생긴다. 껍질. 껍질이 크면 반지름이 큰 거예요. 이렇게. 두 번째 2순위 핵전하.
액정.
핵전하 따져. 양성자수야 이건. 따져서 핵전하가 커. 그러면 반지름은 작은 거예요 오히려.
작아요.
글씨가 이상해지고 있죠. 더. 3번 마지막 이거까지 안 됐어. 그러면 해독 전자수가 증가해.
전자수.
그러면 반지름도 증가하게 됩니다.
정중앙.
이게 이 조건으로 모든 걸 구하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등전자 이온이라는 게 있었죠. 등전자 이온 기억나요? 어디? 뭐 이런 NOF, NAMGAL 등전자 이온. 이거는 등전자 이온은 누가 제일 크다? 등전자 이온은 앞에가 제일 크다. 앞에가 크고 갈수록 작아집니다. 얘는 이렇게 된다. 등전자 이온이다. 오케이? 왜? 갈수록 핵전하가 증가하니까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했던 게 또 뭐냐? 이온 에너지? 이온 에너지 했죠. 이건 그래프를 외워야 된다. 수식 그래프 딴딴 딴딴딴 딴딴딴 외워야 돼. 오케이? 더 떨어지고 이걸 외워야 되고, 그래서 이걸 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경향성 한번 마지막으로 볼게요. 주기표가 이렇게 있어. 이 주기표야. 주기율표야. 아니, 주기만 쓰면 주기가잖아.
그러면 반지름은 어디로 갈수록 클까? 왼쪽 오른쪽? 기억 안 나지?
왼쪽.
왼쪽이 커. 왜? 오른쪽으로 갈수록 플러스 수가 늘어나가지고 더 잡아당겨 작아져. 왼쪽이고 위 아래 아래. 이쪽으로 갈수록 사이즈가 커져요. 반지름이 커집니다. 반지름이 커지고 이온 에너지는 대체적으로 이온 에너지 제일 큰 애는 누구였어? 헬륨. 이쪽으로 갈수록 커져요. 반대예요. 반지름만 왕따야 사실. 반지름 말고 나머지는 이쪽으로 갈수록 커져. 이거 뭐지? 이게 뭐였지? 방금? 이온 에너지. 전체적인 그래프를 된다는 뜻이에요. 나중에 이거 미리 좀 밑밥 깔게 또 나중에 뭐 배우냐면 전기 음성도라는 거 배울 거예요. 전기 음성도. 그것도 일로 갈수록 커져요. 얘만 반대야. 미리 한번 언급해놨어. 전기 음성도. 그래서 이거 숫자도 뭐 외워야 되는데 어쨌든 이런 것도 있다. 이건 나중에 결합 극성 가서 다다음 시간쯤에 하겠습니다. 아니다, 다음 주에 어쨌든 그렇습니다. 이거 숙제 끝까지인데, 여기 오늘 배운 거 끝까지인데 풀다 보면 생각을 엄청 해야 될 거예요. 아마 얘는 내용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생각, 생각. 그리고 계산도 많이 안 들어가. 근데 생각해야 돼, 생각. 이게 이러니까 이게 이렇다. 이 논리가 구축돼야 돼요. 끝.